어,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한 귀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이백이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이십 장, 어, 옛날 찬송가 이백칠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이십 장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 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이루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백구십 쪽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사람을 통요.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어, 성령의 감동으로 전하는 설교는 회중들에게 은혜를 주기도 하지만 또 마음의 찔림을 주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은 우리가 지금까지 잘못 살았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메시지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어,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가 선포한 이 설교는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렸던 메시아를 어, 너희가 알아보지 못했고 심지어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했다라고 선포합니다. 자, 그리고 그 예수를 하나님께서 살리셔서 그 사실을 통해 진짜 메시아가 예수님이다라는 것과 그것의 증인이 바로 지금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설교를 하고 있는 그것을 경험한 자신들이다라는 사실을 선포합니다. 자, 그러니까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은 이 말을 듣고 어, 마음에 찔림을 느낍니다. 자, 왜냐하면 베드로의 이 말이 어, 사실이다라는 것을 그들은 봤고 또 보지 못한 사람들도 예수의 부활에 대한 소식을 그들이 소문으로 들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에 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건이 이 베드로의 말대로라면 유대인들은 신성 모독을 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신들이 잘못 신앙생활 해왔고 또 잘못 살아왔다라는 것에 대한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것. 자, 그래서 변화의 자리로 돌이키는 것. 자, 이것이 복음의 역할입니다. 자, 그러면 복음의 역할을 통해서 마음의 찔림을 받은 사람들은 어떤 돌이킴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자, 삼십팔 절을 보시면 베드로가 이렇게 설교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자, 먼저 무엇이 소개가 됩니까? 회개해야 한다. 자, 이렇게 선포합니다. 무엇에 대한 회개입니까? 내가 그동안 잘못 신앙생활 해왔고 잘못 살아왔다라는 것에 대한 회개를 해야 합니다. 세상의 질서와 기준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바른 삶의 모습이 아니라 내가 기뻐하고 세상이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왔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인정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자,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신앙은 회개한 신앙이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어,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이사야를 부르시고 소명을 주실 때에 어, 이사야가 살았던 시대의 모습을 보면 어, 재정적으로 그리고 군사적으로 어, 솔로몬의 시대에 비견할 정도로 부강했던 그런 시대를 이사야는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잘 믿는다라는 것의 결과는 나라가 부강해지는 것, 나라가 강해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생각까지 자리하게 됩니까? 약자들을 돌보는 것보다 나라의 부강함을 위해서 약자들을 희생시키고 나라의 부강함을 위해서는 부정적인 일들도 서슴지 않았던 것이 바로 그 시대입니다. 자, 왜냐하면 나라가 부강한 것이 하나님을 잘 믿는 결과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에 나라가 부강하기만 하면 무엇이라도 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고, 자신들의 신앙에 대한 어떤 표대, 자신들의 신앙에 대한 기준, 또 자신들이 하나님을 잘 믿어왔다라는 것에 대한 평가를 나라의 부강함을 통해서 평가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사야도 그런 시대에 그런 모습이 당연한 신앙인 것처럼 살았던 사람입니다. 자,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경험하게 됐을 때에 그는 그동안 자신이 잘못된 신앙의 자리에 있었고 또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사야 육 장 오 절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경험할 때에 이렇게 이렇게 경험하면서 고백하고 회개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육 장 오 절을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하였더라. 자, 이렇게 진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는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고 그 안에 거하며 살아가려면 우리는 반드시 회개의 자리를 거쳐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사야의 시대처럼 오늘 본문의 신약의 시대도 그리고 그 이후의 다른 시대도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도 세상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준대로 하나님을 평가하고 우리의 기준대로 판단하면서 진짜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판단하는 하나님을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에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진짜 회개하며 날마다 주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그리고 겸손해야 합니다. 자, 그때에 성령의 선물을 우리가 받고 누리게 될 것임을 베드로의 설교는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 그렇기에 말씀을 통해 날마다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변화되는 자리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동안 이렇게 살아왔는데 어떻게 변하냐? 자, 이런 말씀으로 그냥 나의 모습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동안 이렇게 살아온 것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할 것임을 우리가 고백하며 기억하며 그것으로 우리가 죽을 수 있다라는 그 경각심을 가지며 살아가며 돌이키는 변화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회개하여 세례를 받은 사람들의 수가, 자, 오늘 본문을 보시면 삼천 명이 되었다라고 오늘 말씀은 기록합니다. 자, 이 삼천 명의 사람들이 이후에 어떤 신앙생활을 하게 될까요? 자, 이들의 모습을 보면 믿는 자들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 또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너무나 잘 보여줍니다. 자, 먼저 사십이 절을 보시면 회개하여 세례를 받은 자들이 자, 무엇을 받기 시작합니까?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기 시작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자, 그 가르침을 통해서 이들이 어떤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까? 서로 교제했고 서로 음식을 나눴고 그리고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라고 이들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서술합니다.
자, 이 모습은 어, 사도들이 백이십 명의 제자들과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기 전에 다락방에 모여서 했던 그 신앙의 형태와 매우 유사합니다. 자, 그 당시에 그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라고 사도행전은 기록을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리더와 성도와의 관계를 보면, 자, 리더들은 자신들이 예수님께 배우고 행했던 그 신앙의 모습을 성도들에게 가르쳤고, 자, 그리고 성도들은 그런 리더의 가르침에 불평이나 불만을 가지지 않고 한 마음으로 순종하여서 그 가르침에 따랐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렇게 세워지는 주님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리더들 그리고 중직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 말씀을 자신들이 행하는 그 모범이 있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성도들은 그 가르침에 불평과 불만의 자수로 공동체를 와해시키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때로는 내가 손해보는 자리에 있다라고 할지라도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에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자, 이어서 어떤 모습으로까지 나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까? 자, 사십사 절부터 다시 보시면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라고 기록을 합니다. 교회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입니까? 믿는 사람들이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자, 이것이 말하는 교회는 믿는 자들의 모임이 교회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이 바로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그 단어의 모습입니다. 자, 믿지 않는 자들이 봉사를 하고 있고 믿지 않는 자들이 교회를 운영하는 중직의 자리를 맡는 것은 주님의 교회를 위한 행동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전도를 위해서, 아, 이 사람을 정착시키기 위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봉사의 자리에 세우고, 자, 그렇게 봉사를 열심히 한다고 그 사람을 재직으로 세우고 또 그 사람들을 리더로 세우는 그 모습이, 자, 오늘 말씀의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 분명 잘못된 행동이다라는 것을, 자, 그것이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교회는 믿는 자들의 모임이 되어야 하고, 자, 믿는 자들이 섬기는 봉사, 또 믿는 자들이 섬기는 중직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믿는 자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훈련하고 가르치는 사역들이 믿는 사람들, 믿는 리더들, 자, 믿는 중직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생겨날 수 있어야 합니다.
믿음이 중요합니다. 믿는 자들의 모임이 될 때, 믿음으로 세워지는 공동체가 될 때, 초대교회의 모습을 이어서 보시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고, 자, 이것은 믿는 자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서로를 어떻게 한다라는 것입니까? 신뢰하고 자신의 것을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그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또 이어서 보시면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긍휼의 마음으로 내 이웃이 굶지 않을까, 내 이웃에 어려움이 생기지는 않을까, 자, 그런 사랑의 마음이 생겨나게 되고, 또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었습니다. 자, 음식을 나눌 때에 차별이 있습니까? 차별하지 않고 모두가 주님의 자녀로서 귀족이나 나그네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차별하지 않고 함께 음식을 나누고 함께 하나님을 찬미하고 예배드리는 공동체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모습에 반대되는 모습을 너무나 잘 보여주는 게 바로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죠. 자, 고린도 교회에서 성만찬이 제정될 때의 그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서로 다른 방에서 서로 계급대로 차별해서 계급이 높은 사람들은 함께 상석에 앉아서 많은 음식들을 함께 먹고 나누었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다른 방에 모여서, 자, 이 부한 사람들이 음식을 먹고 남아야 그것을 먹는 그 모습으로 성만찬을, 주의 만찬을 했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이런 모습이 어떻게 생겨나게 됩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에, 믿는 자들의 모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생겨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자, 믿는 자들의 모습, 믿는 자들의 교회, 이 모습으로 세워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 그리고 우리 응암교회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때에 사십칠 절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공동체가 되어 있게 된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주님께서 구원받는 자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는 공동체가 된다. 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칭찬을 받는 것은 사회활동을 잘하는 것, 사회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 어떤 뭐 중직의 자리에 있어서 어떤 사회적인 그런 것들을 이끌어가는 것, 자, 그런 게 아닙니다. 교회가 세상 속에서 칭찬받는 방법은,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바로 바르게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는 것입니다. 세상과는 다른 하나님의 통치가 드러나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에 기도하십시오. 날마다 주님께로 돌이키십시오. 한마음 한뜻이 되기에 힘쓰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의 믿는 자로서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그리고 우리 응암교회를 바르게 변화시키고 또 초대교회, 초대교회와 같은 그 성령의 역사가 날마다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회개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방법과 기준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통치가 나의 삶을 다스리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믿는 자들의 모임, 믿는 자들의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